이천이십사 년부터는 의료급여 수급 부양의무자 기준이 완화되어 적용될 예정입니다. 의료급여는 저소득층에게 국가가 의료비용을 지원하는 제도입니다. 생활이 어려운 국민들이 질병이나 부상으로 인한 비용 부담을 줄이고 안정적으로 치료받을 수 있도록 돕는 역할을 합니다. 이천이십사 년부터는 장애 정도가 심한 중증 장애인이 있는 수급 가구는 의료급여 부양의무자 기준을 적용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연소득이 일억 원 이상이거나 일반 재산이 구억 원을 초과하는 경우에는 여전히 부양의무자 기준이 적용됩니다. 또한 이천이십사 년 의료급여 부양의무자 재산기준도 변경되었습니다. 이전의 기본 재산의 기준이 일억 이천팔백만 원에서 삼억 육천사백만 원으로 상향되었습니다. 더불어 재산금지 기준이 세분화되어 주택금액 상승에 따른 부양의무자의 재산 증가로 인한 수급 대상 탈락을 방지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기준 중위소득 및 의료급여 선정 기준은 다음과 같습니다. 일 인 가구 기준 중위소득은 이백이십이만 팔천사백사십오 원입니다. 이에 의료급여 수급자는 기준 중위소득 사십 퍼센트로 팔십구만 천삼백칠십팔 원입니다. 수급자 본인 부담금은 다음과 같습니다. 의료급여 수급 기준 완화로 내년까지 총 오백 명이 새롭게 의료급여 혜택을 받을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신청은 주민등록상 주소지 관할 시군구청 및 읍면동 행정복지센터를 방문해 주시기 바랍니다. 궁금한 부분에 대해서는 보건복지상담센터 일일구 번으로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